제4 5장 유다의 요시아 왕의 아들 요야김 넷째 해에 메리야의 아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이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니라 그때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룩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일찍이 말하기를 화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으니 나는 나의 탄식으로 피곤하여 평화를 찾지 못하도다 너는 그에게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나는 내가 세운 것을 헐기도 하며 내가 심은 것을 뽑기도 하나니 온 땅에 그리하겠거늘 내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보라 내가 모든 육체에 재난을 내리리라 그러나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내 생명을 노량물 주듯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제46장 음. 이방 나라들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애굽에 관한 것이라 곧 유다의 요시아 왕이 아들 요야김 넷째 해에 유브라데 강가 갈그미스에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피한 애굽의 왕 바로 느고의 군대에 대한 말씀이라 너희는 작은 방패와 큰 방패를 예비하고 나가서 싸우라 너희 기병이여 말의 안장을 주어 타며 투구를 쓰고 나서며 창을 갈며 갑옷을 입으라. 내가 본즉 그들이 놀라 물러가며 그들의 용사는 패하여 황급히 도망하며 뒤를 돌아보지 아니함은 어찌미냐? 두려움이 그들의 사방에 있음이로다. 발이 빠른 자도 도망하지 못하며 용사도 피하지 못하고 그들이 다 북쪽에서 유브라데 강가에 넘어지며 엎드려지는도다. 강의 물이 출렁임 같고 나일강이 불함 같은 자가 누구냐? 애굽은 나일 강이 불은함 같고 강물이 출렁임같도다 그가 이르되 내가 일어나 땅을 덮어 성읍들과 그 주민을 멸할 것이라. 말들아 달려라 병거들아 정신없이 달려라 용서여 나오라. 방패 잡은 굿사람과 붓사람과 활을 당기는 무딘 사람이여 나올지니라 하거니와. 그날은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의 대적에게 원수 갚는 보복이리라 칼이 배부르게 삼키며. 그들의 피를 넘치도록 마시리니 주 만문의 여호와께서 북쪽 유브라데 강가에서 희생 주물을 받으실 것이 미로다 저녀딸 애굽이여, 길라스로 올라가서 유향을 취하라. 네가 치료를 많이 받아도 효력이 없어 낫지 못하리라. 네 수치가 나라들에 빌렸고, 네 부르짖음은 땅에 가득하였나니. 용사가 용사에게 걸려 넘어져 둘이 함께 엎드려졌습니다. 바벨론의 누부갓네살 왕이 와서 애굽 땅을 칠 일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는 애굽에 선포하며 믹돌과노과 다바네스에 선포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굳건히 서서 준비하라 네 사방이 칼에 삼켜었느니라 너희 장사들이 쓰러지면 어찌하느냐 그들이 서지 못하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몰아내신 까닭이니라. 그가 많은 사람을 넘어지게 하심에 사람이 사람이에 엎드러지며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파악한 칼을 피하여 우리 민족에게로 우리 고향으로 돌아가자 하도다 그들이 그곳에서 부르짖기를 애굽의 바로왕이 망하였도다 그가 기회를 놓쳤도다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이 이르시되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그가 과연 산들 중에 타볼 같이. 해변에 갈멜같이 오리라 애굽에 사는 딸이여 너는 너를 위하여 포로의 짐을 꾸리라 노비 황무하며 불에 타서 주민이 없을 것입니다 애굽은 심히 아름다운 암송아지일지라도 북으로부터 쇠파리떼가 줄곧 오리라 또 그중에 고용꾼은 살진 수송아지 같아서 돌이켜 함께 도망하고 서지 못하였나니 재난의 날이 이르렀고 벌받는 때가 왔습니다 애굽의 소리가 뱀의 소리 같으리니 이는 그들의 군대가 벌목하는 자 같이 도끼를 가지고 올 것임이라 그들이 황충보다 많아서 세일 수 없으므로 조사할 수 없는 귀의 수풀을 찍을 것이라 딸애굽의 수치를 당하여 북쪽 백성의 손에 부침을 당하리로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노예 하몬과 바로와 애굽과 애굽 신들과 왕들 곧 바로와 및 그를 의지하는 자들을 벌할 것이라. 내가 그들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손, 곧 바벨론에 넘어간 네살 왕의 손과 그 종들의 손에 넘기리라. 그럴지라도 그 후에는 그 땅이 이전같이 사람 살 곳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내종 야곱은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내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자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오. 결코 무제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십니다. 제47장 바로가 가사를 지기 전에 블레셋 사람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물리 북쪽에서 일어나 물결치는 시내를 이루어 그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그 성읍과 거기에 사는 자들을 휩쓸리니 사람들이 부르짖으며 그땅 모든 주민이 울부짖으리라. 군마의 발굽소리와 달리는 병거바퀴가 진동하는 소리 때문에 아버지의 손맥이 풀려서 자기의 자녀를 돌보지 못하리니 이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며 두루와 시돈에 남아있는 바 도와줄 자를 다 끊어버리시는 날이 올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갑돌 섬에 남아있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리라 가사는 대머리가 되었고 아스글론과 그들에게 남아있는 평지가 잠잠하게 되었나니 내가 내몸 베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오호라 여호와의 칼이여 내가 언제까지 쉬지 않겠느냐 내 칼집에 들어가서 가만히 쉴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를 명령하셨은즉 어떻게 잠잠하며 쉬겠느냐 아스글론과 해변을 치려하여 그가 정하셨느니라 아니라 제4 8장모압에관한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오호라 느보여 그가 유린 당하였도다 기랴 다임이 수치를 당하여 점령되었고 미스가비 수치를 당하여 파괴되었으니 모압의 찬송 소리가 없어졌도다. 해수본에서 무리가 그를 해하려고 악을 도모하고 이러기를 와서 그를 끌어서 나라를 이루지 못하게 하자 하는도다. 만메리여 너도 조용하게 되리니 칼이 너를 뒤쫓아 가리라. 호로나임에서 부르짖는 소리여, 황폐와 큰 파멸이로다. 모압이 멸망을 당하여 그 어린이들의 부르짖음이 들리는 도다. 그들이 루힌 언덕으로 올라가면서 울고 호로나임 내리막길에서 파멸의 고통스러운 울부짖음을 듣는도나 도망하여 내 생명을 구원하여 광야의 노간주 나무같이 될지어다 내가 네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너도 정복을 당할 것이오 그 모습은 그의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고로 되어 갈 것이라 파멸하는 자가 각 성읍에 이를 것인즉 한 성읍도 면하지 못할 것이며 골짜기가 멸망하였으며 평지는 파멸되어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리로다 모압의 날기를 주어 나라 피하게 하라 그 서급들이 황폐하여 거기에 사하는 자가 없으리로다. 여호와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자기 칼을 금하여 피를 흘리지 아니하는 자도 저주를 받을 것이로다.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마치 술이 그찌기 위에 있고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은 같았어. 그 맛이 남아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술을 옮겨 담는 사람을 보낼 것이라 그들이 기울여서 그 그릇을 비게 하고 그 병들을 부수리니 이스라엘 집이 배대를 의뢰하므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이그 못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너희가 어찌하여 말하기를 우리는 용사여 능난한 전사라 하는니 만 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모압이 황태하였도다. 그 성읍들은 사라졌고 그 선택받은 장정들은 내려가서 죽임을 당하니 모압의 재난이 가까웠고 그 고난이 속히 닥치리로다 그의 사면이 있는 모든 자여, 그의 이름을 안 모든 자여. 그를 위로하며 말하기를 어찌여 강한 막대기 아름다운 지팡이가 부르졌는고 할지니라 기본에 사는 따라 네 영에서 화 내려와 내 마른 데 앉으라 모압을 파멸하는 자가 올라와서 너를 쳐서 네 요새를 깨뜨렸으미로다아르엘에 사는 여인이여 길곁에 서서 지키며 도망하는 자와 피하는 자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물을지어다 모압이 패하여 수치를 받나니 너희는 울면서 부르짖으며 아르논가에서 이르기를 모압이 황폐하였다 할지어다. 심판이 평제에 이르렀나니 곧 헐론과 야사와 네바앗과 디본과 느보와 벳디블라다인과 기랴다인과 벳가물과 벤무언과 그리옷과 보스라와 모압 당 원근 모든 성읍이로다 모압의 뿔이 잘렸고그 팔이 부러졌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 이는 그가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함이라 그가 그 토한 곳에서 뒹굴므로 조롱거리가 되리로다 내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서 발견되었느냐 내가 그를 말할 때마다 네 머리를 흔드는도다 모압 주민들아 너희는 성을 떠나 바위 사이에서 지어다 깊은 골짜기 높이에 깃들이는 비둘기같이 할지어다. 우리가 모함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한 교만, 곧 그의 자고와 호만과 자랑과 그 마음의 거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의 노여워함에 허탈함을 아누니 그가 자랑하여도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온 모합을 위하여 부르짖으리니무리가길 헤레스 사람을 위하여 신음하리로다 심마의 포도나무요 너의 가지가 바다를 넘어 야셀 바다까지 뻗었더니 너의 여름 과일과 포도 수확을 탈취하는 자가 나타났으니 내가 너를 위하여 울기를 야셀이 우는 것보다 더하리로다 기쁨과 환희가 옥토와 무압 땅에서 빼앗겼도다. 내가 포도주틀에 포도주가 끊어지게 하리니 외치며 밟는 자가 없을 것이다. 그 외침은 즐거운 외침이 되지 못하리로다. 헤스본에서 엘루알레를 지나 야스까지와 소알에서 호르임을 지나 에글라 셀리시아에 이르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소리를 내어 부르짖음은 니므림의 물도 황폐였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모압 산당에서 제사하며 그 신들에게 분양하는 자를 내가 끊어 버리리라. 그러므로 나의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 내며, 나의 마음이 기르레스 사람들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 내나니, 이는 그가 모은 재물이 없어졌습니다. 모든 사람이 대머리가 되었고, 모든 사람이 수염을 밀었으며, 손에 칼자국이 있고, 허리에 굵은 배가 뚫렸고 모압의 모든 지붕과 거리 강처에서 슬피 우른 소리가 들리니 내가 모압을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릇같이 깨뜨렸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제라 어찌하여 모압이 파괴되었으며 어찌하여 그들이 애곡하는가? 모압이 부끄러워서 등을 돌렸도다. 그런즉 모압이 그 사방 모든 사람의 조롱거리와 공포의 대상이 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그가 독수리 같이 날아와서 모압이의 그의 날개를 벼리라. 정읍들이 점령을 당하며 요새가 함락되는 날에 모압 용사의 마음이 산구를 당하는 여인 같을 것이라. 모압이 여호와를 거슬러 자만할 수므로 멸망하고 다시 나라를 이루지 못하리로다. 모압증이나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내게 닥치나니 두려움에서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떨어지겠고 함정에서 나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내가 모압이 벌받을 해가 임하게 할 것입니다. 도망하는 자들이 기진하여 해스본 그늘 아래에 서니 이는 불이 해스본에서 나며 불길이 시혼 가운데 나서 모압의 살족과. 떠드는 자들의 정수리를 사름이로다. 모압이여, 내게 화가 있도다. 그 모스의 백성이 망하였도다. 내 아들들은 사로잡혀 갔고 내 딸들은 포로가 되었도다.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모압의 포로를 돌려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의 심판이 여기까지입니다. 제 49장 암몬 자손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이 자식이 없느냐 상속자가 없느냐 말감이 갓을 점령하며 그 백성이 그 성읍들에 사는 것은 어찌 됩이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보라 날이 이르니 리 내가 전쟁 수리로 암문자손의 라빠에 들리게 할 것이라 라빠는 태웠더니 언덕이 되겠고 그 마을들은 불에 탈 것이며 그때 이스라엘은 자기를 점령했던 자를 점령하리라 해스보나 슬피 울지어다 아이가 황폐하였도다 너희 라빠의 딸들아 부르짖을지어다 굵은 배를 감고 애통하며 울타리 가운데서 허둥지둥할지어다. 말감과 그 지사장들과 그 고관들이 다 사로잡혀 가리로다 폐역한 따라 어짜여 골짜기 곧네흐는 골짜기를 자랑하느냐 네가 어짜여 자물을 의뢰하여 말하기를 누가 내게 대적하여 오리오 하느냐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두려움을 내 사방에서 내게 오게 하리니 너희 각 사람이 앞으로 쫓겨나갈 것이요 도망하는 자들을 모을 자가 없으리라 그러나 그 후에 내가 암몬 자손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애돔에 대한 말씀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대만에 다시는 지혜가 없게 되었느냐 명찰한 자에게 책략이 끊어졌느냐 그들의 지혜가 없어졌느냐 드단 주민아 돌이켜 도망할지어다 깊은 곳에 숨을 지어다 내가 애서의 재난을 그에게 닥치게 하여 그를 벌할 때가 이르게 하리로다 포도를 거두는 자들이 내게 이르면 약간의 열매도 남기지 않아야겠고 밤에 도둑이 오면 그 욕심이 자기까지 멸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애서의 옷을 벗겨 고 숨은 곳이 드러나게 하였나니 그가 그 몸을 숨길 수 없을 것이라 그 자손과 형제와 이웃이 멸망하였은 즉 그가 없어졌느니라 내 과들을 버려도 내가 그들을 살리리라. 내 과부들은 나를 의지할 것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술자를 마시는 습관이 없는 자도 반드시 마시겠거든 네가 형벌을 온전히 면하겠느냐? 면하지 못하리니 너는 반드시 마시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노니. 보스라가 놀램과 지옥거리와 황폐함과 저주거리가 될 것이오. 그 모든 성읍이 영원히 황폐하리라 하시니라. 내가 여호와에게서부터 옳은 소식을 들었노라. 사절을 여러 나라 가운데 보내어 이르시되 너희는 모여와서 그를 치며 일어나서 싸우라. 보라, 내가 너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작아지게 하였고. 사람들 가운데에서 멸시를 받게 하였느니라. 바위 틈에 살며 산 꼭대기를 점령한 자여. 스스로 두려운 자인 줄로 여김과 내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다. 도 내가 독수리 같이 보금자리를 높은 데에 지었을지라도, 내가 그리로부터 너를 끌어내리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애도미 공포의 대상이 되리니 그리로 지나는 자마다 놀라며 그 모든 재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성읍들이 멸망한 것까지 거기에 사는 사람이 없으며 그 가운데 머물러 살 사람이 아무도 없으리라 보라 사자가 요단강의 깊은 숲에서 나타나듯이 그가 와서 견고한 저소를칠 것이라 내가 즉시 그들을 거기에서 쫓아내고 택한 자를 내가 그 위에 세우리니 나와 같은 자 누구며 나와 더불어 다툴 자 누구며 내 앞에 설 목자가 누구냐 그런즉 에돔에 대한 여호와의 의도와 대만 주민에 대하여 결심하신 여호와의 계획을 들으라 양떼의 어린 것들을 그들이 반드시 끌고 다니며 괴롭히고 그 처소로 황폐하게 하지 않으리야 그들이 넘어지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며 그가 부르짖는 소리는 홍해에 들리리라 보라 원수가 독수리같이 날아와서 그의 날개를 보스라 위에 펴는 그날에 애동 용사의 마음이 진통하는 여인같이 들리라 하시니라 다메색에 대한 말씀이라 하맛과아르바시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흉한 소문을 듣고 낙담함이니라 바닷가에서 비틀거리며 평안이 없도다 다메색이 피곤하여 몸을 돌이켜 달아나려 하니 떨림이 그를 움켜잡고 해에서 는 여인같이 고통과 슬픔이 그를 사로잡았도다 어찌하여 찬속의 성음 나의 즐거운 성읍이 버린 것이 되었는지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런 즉 그날에 그의 장정들은 그 거리에 엎드러지겠고 모든 군사는 멸절될 것이며 내가 담메색의 성벽에 불을 지르리니 베나닷의 궁전이 불타리라 바벨론의 노부가 네살 왕에게 공약을 받은 게 달과 하솔 나라들에 대한 말씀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일어나 게 달로 올라가서 동방 자손들을 황폐하게 하라. 너희는 그들의 장막과 장비를 빼앗으며 시장과 모든 기구와 낙타를 빼앗다가 소유로 삼고, 그들을 향하여 외치기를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 할지니라". 하솔 집이나 도망하라, 멀리 가서 깊은 곳에 살라. 이는 바벨론의 누부간네살 왕이 너를 칠 모략과 너를 칠 계책을 세웠습니다. 너는 일어나 고요하고도 평안히 사는 백성 곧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이 홀로 사는 국민을 치라. 그들의 낙타들은 노량물이 되겠고 그들의 많은 가축은 탈출을 당할 것이라. 내가 그 살적을 깎는 자들을 사면에 흩고 그 재난을 여러 곳으로 오게 하리라. 하술은 큰 뱀의 거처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거기 사는 사람이나 그 가운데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되리라. 유다 왕시드기야가 즉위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엘람에 대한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엘람의 힘에 으뜸가는 화를 꺾을 것이요 하늘의 사방에서부터. 사방 바람을 엘람에 오게 하여 그들을 사방으로 흩으리니 엘람에서 쫓겨난 자가 가지 않는 나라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엘람으로 그의 원수의 앞 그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앞에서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재앙 곧 나의 진노를 그들 위해 내릴 것이며. 내가 또그 뒤로 칼을 보내어 그들을 멸망시키리라 내가 나의 보좌를 엘람에 주고 왕과 고관들을 그곳에서 엄별하리라 그러나 말일에 이르러 내가 엘람의 포를 돌아가게 하리라